안녕하세요. 저는 베이치일렉트릭코리아의 김다정입니다. 베이치일렉트릭코리아는 중국 쑤저우에 위치한 베이치 일렉트릭의 한국 지사입니다. 베이치 일렉트릭은 이천십삼 년도에 설립되어 AC 서보모터, 인버터, PLC, HMI 등 자동화 설비에 필요한 다양한 parts를 개발하였고요. 백 개 이상의 특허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이백여 명 이상의 정교하고 전문적인 인력으로 구성된 알앤디 인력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선전과 쑤저우의 제조 공장을 가지고 있고요. 인도의 자회사를 설립하는 등 각종 유럽과 아시아 전역에 저변을 넓히고 있습니다. 저희가 이번 전시회에서 소개해드릴 제품은 크게 네 가지 종류입니다. AC 서보 시스템, 인버터, PLC, HMI 등이 있는데요. AC 서보 시스템은 국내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일본 삼 사 대비 보다 경쟁력 있는 단가와 삼 주 이내 납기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모터는 리드선 타입과 커넥터 타입이 있고 드라이버의 통신 방식으로는 펄스, 이더캣, 메카트로링크 투, 쓰리, 캐노픈 등이 있습니다. 인버터는 칠백오십 와트부터 사백오십 킬로와트까지 있고 고성능과 일반 타입 크게 두 가지 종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일반 타입은 고성능보다 경쟁력 있는 단가와 컴팩트한 사이즈로 개발된 제품입니다. 고성능 타입은 다양한 옵션 기기와 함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통신 방식은 모드버스, 이더캣, 파워링크, 프로피넷 등이 있습니다. 피엘씨는 크게 두 가지 고사양과 일반 타입으로 구분이 되는데요. 한국 시장에서 공략할 모델은 일반 타입입니다. 일반 타입의 모델명은 브이씨 원 시리즈입니다. 가장 큰 특징은 씨피유 모듈과 파워 모듈, 아이오 모듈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 타사 대비 사이즈가 작고 가격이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다양한 옵션 모듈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에이치엠아이는 사 점 삼, 칠, 십 점 일, 십오 인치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삼이 통신, 사팔오 통신, 이더캣, 모드버스 등의 지원이 가능합니다.